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말이 되는 말레이어. 오늘은 제삼십 강 방향 전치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방향 전치사가요. Di atas, di bawah, di hadapan, di belakang, di dalam, di luar, di sebelah 이렇게 있는데요. 자, 이번 레슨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몇 가지 전치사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di atas. 자, di atas는요, 위, 아래 할 때 그 위나 방향을 말하는 그 위로 on 또는 over를 의미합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Kamera itu terletak di atas meja. 자, 그 카메라는 terletak 놓여졌습니다. 완료 형태죠. Di atas meja, 책상 위에. 여기서는 on the table 이렇게 쓰인 거죠. 자, 그 다음 di bawah. Di bawah는 아래, 이하, under, underneath, below 그런 의미를 가지고요. 문장을 한번 보면 Kami berjalan di bawah jambatan itu. 자, kami 우리는 berjalan 걸었습니다. Di bawah 아래에 jambatan itu 그 다리 아래를 걸었습니다. 그런 뜻이죠. 자, 그 다음 di hadapan. Di hadapan은요, 앞, 즉 in front of를 의미합니다. 자, Ali berdiri di hadapan kelas. 자, 알리는 berdiri 섰습니다. 그 교실 앞에 서 있습니다. 아마도 뭐 누구를 기다린다든지 아니면은 음, 벌을 받는다든지 그러겠죠. 자, 그 다음 di belakang 또는 di balik. 자, di belakang은요, 뒤, behind를 의미하고 di balik은 뒤, 뒤에, 즉 behind 또 at the back을 의미합니다. 어, di belakang kedai ada sungai. 자, 가게 뒤에 라는 얘기죠. Ada sungai, 강이 있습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즉, 그 가게 뒤에 강이 흐른다 그런 표현인데요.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Dia bersembunyi di balik almari besar itu 그렇게 했어요. 자, 그는 bersembunyi 숨었습니다. Di balik 뒤에 almari besar itu 그 큰 장롱 위에 또는 그 큰 찬장 뒤에 숨었습니다. 자, 여기서 di balik almari라고 했을 때는 바로 그 뒷면을 의미하죠. 그러나 di belakang kedai 이것은 가게 뒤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di belakang과 di balik은 약간의 그런 뉘앙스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di dalam이요. Dalam은 안에 또는 안으로, 즉 in이나 inside를 의미하죠. 자, 첫 번째 문장. Surat-surat itu disimpan di dalam laci. 자, 그 편지들은 disimpan 보관되었습니다. Di dalam laci, 서랍 안에 그런 얘기죠. 두 번째, di dalam bakul itu ada ular. 그 바구니 안에 뱀이 있습니다. 그런 뜻이고요.
자, 그 다음 di luar는 밖에, 밖으로 라는 뜻이에요. Di luar dewan ramai orang menunggu. 자, dewan은 홀이죠. 그래서 홀 밖에 ramai orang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 문장. Rumah dia di luar kawasan berkurung. 자, 그의 집은 di luar 밖에 있습니다. 그런 뜻이죠. 근데 어떤 밖이냐면 kawasan berkurung. Kurung이라는 것은 동물한테는 우리고요. 사람한테는 감옥이죠. 자, 그리고 감옥이라는 뜻의 단어로 penjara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어쨌건 그 감옥 같은 그런 구역, 즉 통행금지 구역이라는 뜻이에요. Kawasan berkurung 그러면 통행금지 구역 di luar 밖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 di sebelah. 자, di sebelah는 옆에, beside라는 의미예요. 자, Asman duduk di sebelah saya. 자, 아스만은 앉았습니다. Di sebelah saya, 내 옆에. 자, 그 다음 di sebelah bangunan itu ada kuil. 자, 그 건물 di sebelah 옆에 ada kuil, 예, 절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 거죠. 여기서 kuil은 힌두 사원을 얘기합니다. Chinese들이 가는 곳은 tokong, 그 다음에 교회는 gereja, 무슬림들이 가는 곳은 masjid가 되겠어요. 자, 여기는 사진들을 잠깐 보시면은 kawasan kemalangan 그랬죠. 네, 무섭게 해골바가지가 그려져 있네요. 자, kawasan 그러면 지역, kemalangan 그러면 사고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고 지역 그런 뜻이고요. 여기 소가 그려져 있는데 여기 보면은 kawasan lembu melintas, 즉 소가 지나는 구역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 awas, 네, 주의해라 그런 얘기죠. Kawasan kemalangan, 즉 사고 위험 지역 그런 표현이고요. Pandu cermat, 조심해서 운전하세요 그런 뜻이죠. 자, 그리고 이 표지판은 아주 중요한 표지판인데요. 여러분들이 고속도로를 운전할 때 이 표지판을 보고 휴게소를 찾고 그 휴게소에 무엇이 있는지를 판가름할 수 있습니다. 즉 kawasan rehat 그러면은 휴게소를 의미하고요. 그러니까 쉬는 구역, 지역 그런 얘기죠. 그래서 kawasan rehat은 휴게소 그런 뜻이고요. 울루버르남은 아, 지역 이름이에요. 그래서 울루버르남 휴게소 그런 뜻이고요. 여기 보면 모스크, 즉 기도 장소가 있고요. Garpu dan sudu, 즉 포크하고 스푼이 있죠. 이거는 식당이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화장실 표시가 있죠. 화장실이 있다는 얘기고요.
저 공중전화 부스가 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주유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그 휴게소마다 주유소가 있는 게 아니고 좀 규모가 작은 데는 주유소가 없는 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름을 넣으실 때 이런 표지판을 보고서 어, 이 휴게소에 쓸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팔각정 같이 쉴 만한 곳이 있다라는 표시고요. 물론 파킹 장소가 있다라는 표시고, 자, 맨 마지막 요 표시는요. 예, 에이티엠 기계, 즉 돈을 뺄 수 있는 에이티엠 기계가 있는 휴게소다, 그런 표시예요. 자, 여기 있는 일 킬로미터는 일 킬로미터 전방에 있다, 그런 표시죠. 자, 방향 전치사를 정리를 해보면요. Di atas 위에, di bawah 아래에, di hadapan 앞에, di belakang 뒤에, 그 다음에 di balik 뒷면에, di dalam 안에, di luar 밖에, di sebelah 옆에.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왼쪽 오른쪽으로 할 때는 di 대신에 ke를 쓰죠. 그래서 ke kiri 그러면 왼쪽으로, ke kanan 그러면 오른쪽으로, 그런 뜻입니다. 자, 다음 기억해야 될 단어들 보겠습니다. 명사, dewan 그러면요, 홀 또는 전시장, jambatan 다리, kamera 카메라, kelas 학급, kuil 사찰, 특별히 이제 힌두 사원이라고 그랬죠. Marka 마크 표식, menara 탑 타워, padang 들판, perbendaharaan 국고 또는 금고. 이 perbendaharaan 단어가 좀 발음하기가 좀 어렵지만 여기 뒤에 perbendaharaan kata 이렇게 붙이면 kata라는 말이 word, 단어잖아요. 그래서 단어의 금고. 그래서 이게 vocabulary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peristiwa 어떤 이벤트, 사건. 그 다음에 puncak, 꼭대기, 정상, seni bina, 건축술, 양식, tengah, 중앙, 중간 부분, tengah malam, 한밤중, tingkat, 층, 계단, upacara, 예식, 의식 그런 뜻입니다. 다음 동사, bersembunyi, 숨기다, bina, 세우다, 건축하다, menamakan, 자, nama가 어근이죠. 그래서 이름을 붙이다, 부르다. Mengandungi, to be consist of, 무엇으로 구성되다, 이루어지다. Menyaksikan, 증언하다. Menyerupai, 자, rupa가 어근이죠. 그래서 뭐뭐와 닮다. 이것은 이제 형태나 모습 이런 것들을 닮았을 때 표현하는 거고요. Terletak, 놓여져 있다. Terpasang, 설치하다, 고치다. 자, 형용사로는요. Indah, 훌륭한, 멋진, 아름다운 그런 뜻이고요. Seperti, 뭐뭐와 같은. Bersejarah, 그러면 sejarah가 역사인데 bersejarah 그래서 역사적인. Terkenal, 그러면은 kenal은 알다인데 terkenal 그러면 famous, 유명한 그런 뜻이에요.
자, 여기 이제 Bangunan 압둘 사마드 빌딩이 어, 앞에 부분에서도 한번 나왔었는데 여기 지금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네요. 한번 같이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Bangunan Abdul Samad ialah sebuah bangunan yang indah di Kuala Lumpur. 자, 압둘 사마드 빌딩은 무엇 무엇입니다. Sebuah 하나의 bangunan 건물입니다. 어떤 건물이요? Indah di Kuala Lumpur. 쿠알라룸푸르에서 아름다운 건물입니다. 그런 얘기죠. Ia terletak di Jalan Raja. 네, 그것은 Jalan Raja, 즉 어, 라자 거리에 있습니다. 놓여져 있습니다. 그런 얘기고요. Di hadapannya ada sebuah padang yang terkenal dengan nama Padang Kelab Selangor. 자, di hadapannya 그러면은 그 앞에는 ada sebuah padang 하나의 들판이 있습니다. Yang terkenal famous, 즉 유명한 들판이 하나 있습니다. Dengan nama Padang Kelab Selangor. 예, 이름을 가진 그런 얘기예요. Padang Kelab Selangor 이 얘기는 뭐냐면요. 즉 슬랑오르 클럽 광장이라고 이름을 가진 유명한 들판이 있습니다. 그런 얘기죠. 자, bangunan ini dibina dalam tahun lapan belas sembilan puluh empat. 즉, 이 건물은 dibina 건축되었습니다. 자, dalam tahun 그러면 어떤 연도 안에 그런 얘기죠. 즉, 천팔백구십삼 년에 건축되었습니다. Ia menyerupai seni bina bangunan-bangunan di Asia Barat. 자, 그것은 menyerupai 닮았습니다. Seni bina 건축 양식을 닮았습니다. Bangunan-bangunan di Asia Barat. 자, Barat이라는 것은요. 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강의로 이어집니다.